신년맞이 어디 가시죠?
퍼킹 오사카. 집에 가입시다.
네.
응?
맛있어?
응.
교토. 야식 먹으러 갑니다.
왜 빠르노? 근데 향이 좋다.
하나도 안 익었네.
진짜 양이 좀 아쉽다.
야매 때 맛있다. 먹어볼까?
제가 진짜 먹네?
이게 아니야.
왜? 옆에서 먹어.
뺏어 먹어.
도토리.
뭐 하는 건데?
팅글.
면봉 도둑을 신고한대. 뭐? 응. 안 돼. 어디 또? 어머.
딱딱해, 딱딱해. 오!
침대 쏟으면 안 돼.
어허허. 그냥 그런데?
엄마 엄마?
맛있어?
그냥 그런데?
<laughs> 엄청 맛있다며.
조촐한 아침을 먹고 2일차입니다. 아씨 더러. 이게 제 거, 이게 도현이 거.
횡단보도에서 나오고 건너가야 된다 뭐.
아니 어쩌?
일로 간다고?
아.
횡단보도 건너는데?
아니 횡단보도에서 옆으로 가야 된다고.
저 일로 맞아?
하나, 둘, 셋. 늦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선암사입니다.
뭐 하는 곳일까요?
절이요.
아, 재미없는 곳이군.
그냥 휴양 힐링하러 온 거지 뭐. 경치 즐기고.
난 맛있는 거 먹는 게 힐링인데.
여기서 어떻게 사진 찍는 방법을 연구해보면 시간 좀.
아, 여기?
어때? 맛있어?
완전 뜨거.
방금 갓 튀긴, 이게 진짜 갓 튀긴 후라이드네?
그니까.
우와, 두 조각이라도 엄청 많은데?
어!
겁나 뜨거?
어. 아.
겁나 맛있어?
어. 와.
대박이야?
어.
어제 먹은 가라아게야 이거야?
이거.
이거야?
어.
아!
완전 맛있지?
응! 음!
뜨거.
응. 나 한 입 먹고 나 몇 입 먹는 거야?
너 오빠 한 입 조금 먹었는데.
우리 한 입으로 따져야 돼.
됐어?
겁나 뜨거워.
응.
나 두 개를 했어?
우리를 위한 먹거리 골목. 먹으러 갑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나 생각보다 적어.
그래?
나 진짜 생각보다 적어.
이게 뭐람?
이상한 길 가가지고 이어 파란 색깔 이어.
어딘지도 모르잖아, 우리.
맛있어? 응. 엄청 맛있어. 아이스크림을 엄청 많이 넣어줬어.
진짜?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응?
안 뜨거워.
나 이게 젓가락통인 줄 알았는데 꼬치통이구나.
나도 맞자.
<laughs> 망가? 감자인가?
감자 같아. 그리고 감자 굽는 냄새 나더라.
포크. 生ビール, 예. Thank you. Thank you. 찍고 있는 거야?
어.
말해야지.
아, 찍을게.
설마. 거짓말. 거짓말. 자, 이거 30초만 먹어본 적 있어? <laughs>
일단 살살 녹아. 너무 맛있다.
30분 전까지 복수할 거야.
오늘은 1월 1일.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그러네.
왜 안 익은 고기 같이 생겼어?
다 익었어.
내 말에 공감해달란 말이야.
안 익은 거 들었다고 할 순 없잖아.
좀 그렇게 생겼는데 다 익었을 거야 라고 해야.
난 그게 공감이. 맞아, 다 안 익었어. 이렇게 말하는 공감인 줄 알았어. 근데 그건 절대 아니야.
음. 뭐지? 유리.
私が一番好きなのはメロンパンだけどメロンは入ってない。残念。
맛있는 맛인데.
맛있는 냄새 나는데?
붕어빵 냄새?
세 번째 트로트입니다. 오? 아, 노잼.
혼발롬.
아니, 찍지 마. 이거 말해야 되나? 말 못하겠. 아니, 아니, 아니.
가서 맥주 8잔째.
3일 만에.
우와. 그냥 불판 말고. 맛있어요? 몇 점?
몇 점 만점?
10점.
7점?
사람 <laughs> 헤이! 헤이! 아빠 크로스!
잘못 시켜 버려진 생닭껍질.
땡은 아닐겨.
그러면 삶았는데 냉장고 처박았다는 거야?
있긴 했을겨. 아.
난 이거.
해가지고 은하
먹어야 말.
두구두구두구.
내가 먹어봐?
아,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뜨거울 것 같아, 오빠. 익었어.
오. 네 번째.
누굴 노리고 있나요?
나는 맹구.
맹구.
귀엽지?
아, 어떡해, 두근거려.
유리 삼성이 될 건지 유리 이성이 될 건지.
아씨. 아, 또 훈이 나와. 일본 오뎅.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조금 먹으면 될 거다.
알겠다.
우리 내일 서먹하게 움직이고 싶으면 그렇게 해.
내일만. 어?
응?
어?
하나, 둘, 셋.
응. 지금 시간 8시.
이치란 라면 먹으러 갑니다.
7시에 나가기로 했으나 누군가의 늦잠으로 인해.
이다야?
김은아.
어잉?
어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뭘?
인사해 빨리.
뭘 먹어야 인사하지?
<laughs> 이치란 라면 맛있게 먹겠다고 해.
이치란 라면 있어 먹지. 줘 빨리.
10시 퇴실이라 후다닥 나왔어요.
2番線に到着の電車は上町4丁目東梅田方面大日行きです。
꼬치 먹을 거야?
두 개.
두 개?
1, 2, 3, 4, 5, 6, 7, 8, 9, 10.
니.
니? 이 자식 오빠한테 니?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널 만나 다행이라고 하던 날이 벌써 꽤나 오래전 이야기야. 이제는 노을은 밤의 시작일 뿐이야. 모든 게 아름다웠어. 우울한 날들은 없었어. 지금 돌이켜보면 우습기도 하지만 후회는 느끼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뭐겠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